Exit란 사전적 의미로 투자 후 출구 전략을 말하는데 투자자의 입장에서 자금을 회수하는 방안을 의미한다. 이 책에서 말하는 엑시트업은 탈출이나 회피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투자자들이 자기가 가진 것을 투자하여 나중에 회수를 하듯이 일반인들이나 소상공인들이 하는 스몰 비즈니스나 스타트업들도 노력한 만큼 그 결실을 보상받는 것이 중요하고 다만 모든 투자가 회수로 마무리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고가 단계별로 성과를 얻고 다음 라운드로 나아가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에서 엑시트업이라는 용어를 쓰게 되었다. 이 책은 네 가지 문제 제기에서 시작되었다. 첫째, 스타트업이나 스몰 비즈니스는 여러 투자를 통해 시작되지만 이들이 실패했을 때는 투자된 대부분이 아무런 평가나 보상을 받지 못하고 사라지게 된다. 이러한 자산 손실과 투자 손실을 가능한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둘째, 개인의 삶이나 창업은 한 번도 가본 적도 없고 경험해보지 못한 초행길을 걷게 된다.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실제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 일을 언제까지 해야 맞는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다. 이럴 때 고속도로의 exit나 분기점처럼 빠져나와서 한숨을 돌리며 극복을 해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셋째, M&A가 활성화된 선진시장처럼 스타트업과 스몰 비즈니스의 매매가 활발해지고 비즈니스 상승기에 비즈니스를 매매할 수 있는 생태계도 발전되어 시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또한 비즈니스를 팔거나 사고자 할 때 손쉽게 매물 정보를 찾아서 비교하고 분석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비즈니스 매매 플랫폼과 중개 시스템이 구축되어 거래 생태계가 활성화될 수는 없을까? 넷째, 이제까지 해온 일이 씨앗과 열매가 되어 하고 싶은 일과 잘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평생 수익원으로 이어질 수는 없을까? 마쓰시다 고노스케의 길을 열다 중에는 이런 내용이 나온다. 여름은 여름다워야 한다. 찌는 듯한 태양 아래서 땀방울이 흘러내리는 뜨거운 여름이 있기 때문에 가을이 오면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인간에게는 참을 수 없는 불볕더위라 할지라도 자연은 그 더위를 이겨내고 대지에 깊은 뿌리를 내려 더위 속에서도 에너지를 흡수하며 열매를 맺을 힘을 저장한다. 여름이 여름답지 않다면 가을도 가을다울 수 없다. 수확의 기쁨도 맛볼 수 없기 때문에 여름은 여름다워야 한다. 자연이 더운 여름을 지나 비로소 열매를 수확하듯 사람도 인생의 오르막길을 오른 후에 열매를 얻게 마련이다. 그러니 고통스러운 상황이 닥쳐도 땀을 흘리며 계속 오르막길을 올라야만 한다. 이렇게 하여 단련이 되면 인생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힘을 저장할 수 있다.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되면 작게는 수천만에서 크게는 수십억, 수백억이 투자되게 된다. 이들은 구체적인 목표와 실행계획을 가지고 시작되었고 그에 따라 많은 도움을 받고 실적을 기반으로 점검받고 운영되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에 투자를 받고 몸집을 키워가게 된다. 하지만 많은 스타트업들은 의미 있는 규모의 엔젤 투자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 통계적으로는 2년에서 5년 사이에 80% 이상이 사라지게 된다. 결실의 크고 작음을 떠나서 실패를 통해 얻게 되는 경험도 나쁘진 않지만 규모가 작더라도 성공을 통해 얻게 되는 성취감이 점점 더 큰 성공 DNA로 작용하기를 바라는 것이다. 실패를 비난하는 것이 적절치 않듯이 성과를 지향하는 것 또한 그것이 허황되거나 잘못된 방법에 의한 것이 아니라면 그 또한 그렇다.
사업이나 경영은 그 규모의 크고 작음을 막론하고 책임이 따른다. 책임에는 계획한 목표에 따라 결실을 맺고 보상을 받아 대가를 지불함으로써 자기 자신과 고객과 직원과 가족과 투자자에게 되돌려주고 그들을 성장을 시키는 것을 포함한다. 비즈니스에도 생명이 있다. 100년을 넘게 장수하는 기업이 있는가 하면 한때 크고 훌륭한 회사로 명성을 날리다가도 어느 순간 사라져 없어지는 기업들도 많다. 한편 수많은 창업자들이 꿈을 가지고 일군 비즈니스들도 대다수가 영속되지 못하고 몇 년 내에 문을 닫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작은 스타트업들 중에서도 글로벌 기업의 창업 후 1, 2년 만에 수백억에 인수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다. 비즈니스도 인생과 같아서 처음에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가도 어느 정도 준비기간을 거쳐 자리를 잡게 되면 평안한 탄탄대로를 걷게 될 수 있다. 그러다가 다시 굴곡을 거치고 내공을 얻으며 성장을 한 후 어느 시점에서 다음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게 된다. 비즈니스를 하면서 부채도 생기고 손실도 발생하기도 하지만 제품을 개발하여 제조하는 노하우가 생기고 원재료를 공급받고 최종 제품을 판매하는 거래처가 늘어나면서 점점 안정된 유통망을 갖게 된다. 사업가들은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면서 쌓아온 노력과 자산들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팔기도 하고 이러한 경험과 노하우를 단시간에 얻어 본인만의 시스템을 비즈니스로 만들어 그것을 더욱 확장시키거나 exit하게 된다. 이러한 비즈니스 매매가 실제 시장에서는 그렇게 유기적으로 활발히 일어나고 있지는 못하고 있다. 창업도 쉽지는 않지만 여러 부족한 본인 스스로의 문제점과 시장 환경에 따라 버티지 못하면 폐업이나 청산을 하면서 이제까지 쌓아온 자산들은 공중분해된다. 그리고 선배 기업가들의 비즈니스를 인수하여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는 후배 기업가들에게도 기회를 주지 못한다. 매일, 매주, 매년 수많은 비즈니스들이 폐업을 하면서 생기는 손실들은 단순히 그 자산들 자체의 손실이기도 하지만 좀 더 크게는 사회적, 국가적 손실이 된다. 창업가들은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비즈니스를 일구어 가면서 적당한 시점에서 본인이 더 큰 사업을 하거나 노력을 회수받기 위해서라도 exit를 계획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또 다른 창업가들은 스스로 맨바닥부터 만들어가는 계획과 함께 기존의 비즈니스를 인수하였을 때의 장점을 비교하여 본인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할 필요가 있다. 이 책에서 스몰 비즈니스라고 부르는 소상공인 비즈니스는 실제로 전체 비즈니스의 숫자상 비율로 보았을 때도 대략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으며 생기고 사라지는 비율도 중소기업 이상의 기업들보다 훨씬 크다. 이들 스몰 비즈니스의 생애 내에서 비즈니스 매매를 통해 손실을 줄이고 보다 적은 자원을 가지고 다음 비즈니스로 넘어가는 기회를 용이하게 할 수 있다면 전체 비즈니스 시장도 보다 활기차게 돌아갈 수 있을 것이다. 다양한 전문가들이 이 비즈니스의 매매와 중개라는 산업의 발전을 통해 보다 다양한 기회에서 역할을 다할 수 있고 실제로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가들도 이제까지의 노력과 수고가 충분한 보상을 받기도 하고 남들이 먼저 해결한 문제 해결 방식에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내가 좀 더 성장시켜 더 큰 결실을 맺는 선순환의 생태계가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이 이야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점검과 무엇을 줄 것인가의 고민에서 시작하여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가서 얼마나 큰 성과를 얻고 그것을 되돌려 줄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실체와 실천에 대한 이야기이다.